안녕하세요. 빌라어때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집은 100세대 대단지로 개방감 좋은 오픈형 복층 테라스가 있는 타운하우스인데요. 많은 연예인분들이 거주하여 유명해진 경기도 광주 신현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경기도 광주 신현동의 가장 큰 지역적 장점은 판교 진입까지 10분대에 가능하고 강남 출퇴근을 1시간 이내로 할 수 있는 인기 많은 지역입니다. 그럼 현금 없이 살 수 있는 복층 테라스 매물 보러 가시죠. 먼저 현관에는 신발장, 일괄소등 스위치, 중문이 있습니다. 특히 일괄 스위치는 점소등이 정말 편리한 기능 중 하나죠. 일일이 불을 켜고 끄러 다니지 않아도 되니 정말 좋습니다. 거실 바닥은 강마루 시공으로 내구성이 좋고 벽면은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게 도배 마감되어 있습니다. 이 집의 가장 큰 포인트는 오픈형으로 높은 층고인데요. 메인 조명이 세련되게 잘 어우러지고 있는 모습입니다. 높은 곳에도 창문이 있어 개방감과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. 거실 앞 큰 창으로 나가시면 큰 테라스가 있는데요. 단독 세대라 프라이빗하게 테라스를 누릴 수 있습니다. 데크 테라스와 잔디 테라스 둘 다 갖추고 있으니 어느 하나 버릴 곳 없이 공간 활용이 아주 좋은 곳입니다. 데크 테라스와 윗부분에 어닝이 설치되어 있으니 해가 강한 날이거나 비가 올 때 아주 유용할 것 같습니다. 영상에서 보셔도 아시겠지만 프라이빗한 테라스가 아주 매력적인 타운하우스입니다. 앞 테라스 외에도 옆쪽으로 길게 마당 공간이 또 있는데 안쪽에 수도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여름에는 아이들 작은 풀장 놓고 사용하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
다시 거실로 들어와서 본 반대편 모습입니다. 2층까지 오픈형 구조로 전체 다 보이고 있는데요. 2층에서도 개방감이 좋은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. 다음은 주방입니다. 왼쪽 벽면에 냉장고 놓을 공간 마련되어 있으며 식탁 등이 있는 곳으로 식탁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주방 사이즈가 큰 편이라 수납 공간이 많으니 짐이 많아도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 넓고 깊은 싱크볼로 설거지하기 편리하고 가스레인지와 후드가 창 옆쪽으로 있어 환기에도 좋습니다. 다용도실은 공간이 널널해서 각종 짐들을 놓기 좋은데요. 옆 수납장까지 다용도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용도실 옆 테라스가 하나 더 있는데요. 테라스로 나가시면 창고도 있어 큰 짐 놓기 좋고 아까 보셨던 거실 앞 테라스와 이어집니다. 곳곳에 편리하게 설계되어 있는 부분들이 많은 것 같네요. 전체 데크 테라스라 어떻게 꾸미느냐에 따라 예쁜 홈카페 같은 공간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. 1층 공용 욕실입니다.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 샤워 파티션까지 관리 잘 된 욕실입니다. 1층에도 큼지막한 방이 있어 자녀방이나 게스트룸으로 사용하기에도 좋을 공간입니다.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시겠습니다. 튼튼한 철제 난간과 원목 계단으로 안정감이 있습니다.
2층에는 방 2개와 욕실 1개가 있습니다. 두 번째 방도 큼지막해서 활용도가 좋습니다. 무엇보다 방 내부의 붙박이장과 개별 보일러 컨트롤러까지 겸비하고 있습니다. 다음은 가장 큰 방입니다. 안방으로 사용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은 방인데요. 역시 개별 보일러 컨트롤러까지 겸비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 욕실입니다. 1층과 비슷한 사이즈와 컨디션의 욕실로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.